여러분들 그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진짜 벤저민 프랭클린처럼 해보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분이 매일 그렇게 내가 이거 하나의 습관, 하나의 덕목을 이제 다 지켰는지를 매일 체크했단 말이죠. 못 지켰으면 이제 검은색으로 이제 표시해 놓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얼마나 지켰는지 이제 보는 거예요. 습관으로 만들 것들을 일단 먼저 정해야겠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근데 제가 누차 몇 번씩 강조했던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그냥 사실 이 벤저민 프랭클린이 한 것처럼 예를 들어 절제하는 삶을 살겠다, 요런 건 안 됩니다. 이거 뭐냐면, 이거는 그냥 내가 무슨 잘해보자 어떤 이런 느낌이고, 딱 내가 지켰는지 이걸 완수를 했는지 못했는지가 딱 정해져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단어를 5개를 외우겠다. 이미 하고 있는 뭔가 반복되는 그런 일상에다 붙이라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뭘 하겠다. 아침에 눈 뜨는 거 매일 일어나는 거니까. 아침 식사를 하는 동안에 뭐 하겠다. 이런 식으로 기존에 하던 거에 붙이라고요. 그리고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절대로. 한 5개 외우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시작은 작게 시작을 해보라고. 몇 가지 그 습관을 정하세요. 근데 정할 때 하루에 내가 하기로 한 거를 절대 7개를 넘기진 마세요. 7개 넘어가면 내가 기억도 못합니다. 뭐뭐가 있는지. 처음에는 한 3개 정도? 내가 좀 많이 무리다 싶으면 1개여도 괜찮습니다. 그러고 그거를 이제 자기 전에 맨날 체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다 지켰는지. 그래서 달력에다가 내가 지켰으면은 동그라미, 못 지켰으면 X. 혹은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지켰으면 X, 못 지켰으면은 그냥 놔두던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내가 지켰어. 그래서 X표를 딱 치면서 그때 어떤 뿌듯함이 있거든요. 이 X표 치는 게 대단한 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해냈고 내가 오늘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냈어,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사실 그게 굉장히 보상이 됩니다. 이거 간단한 것 같지만 매일 요렇게 어떻게 체크를 하면서 채워나가는 거. 그래서 여러분, 지금 공신닷컴에 공부 일기 쓰는 것도 그렇지만 기본 어떤 기간이 66일이에요. 66일 동안 이제 어떤 행위를 반복하면은 그게 습관으로 굳어진다는 어떤 연구 결과가 있어서, 아니 여러분들 나름의 기준을 정해서 내가 일단 10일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일단 해본 다음에 또 더 연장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일종의 습관 달력을 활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꼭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Q E E E E E 신나죠? E E 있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똥 너 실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혼자가 아니다!
또 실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 부시지 마세요. 비싼 돈 과자. 변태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